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선목교회 큐티 방송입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으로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오늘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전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나를 위하여 수목을 기르는 삼림에 물을 주기 위하여 못들을 팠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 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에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몫이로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오늘 본문은 사람이 쫓는 즐거움에 대한 전도자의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도자는 자신이 즐거움을 좇아 향락을 즐겼지만 이것 역시 헛된 것이었음을 고백하죠. 웃음도 희락도 소용이 없음을 밝힙니다. 이러한 전도자의 고백은 오늘 본문의 주제이자 결론이 되죠.
여기서 전도자는 자신이 시험 삼아 자신을 즐겁게 했다고 말합니다. 마음의 지혜로 다스려 어리석음을 붙잡아 두었다고도 말하죠. 이는 전도자 자신이 쾌락을 탐닉하되 그것에 완전히 함몰되지 않도록 주의했다는 의미인데요. 그 이유는 천하의 인생들, 그러니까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 전도자는 자신의 즐거움과 쾌락을 위한 모든 일이 헛된 것임을 깨닫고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사 절부터 팔 절까지는 그 일을 위해 전도자가 행했던 일들을 열거하고 있는데요. 먼저 전도자는 자신을 위하여 사업을 크게 하고 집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과원을 만들고 과목을 심고 못들을 팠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곧 자신을 위해 커다란 왕궁을 짓고 아름다운 정원을 가꾼 것을 뜻하죠. 다음으로 전도자는 재산을 많이 가졌음을 말하는데요. 많은 노비, 그리고 소와 양떼, 은금과 보배, 노래하는 남녀들과 처첩을 누렸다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전도자는 사람으로서 누릴 수 있는 부를 다 누려보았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전도자는 자신의 창성함이 모든 예루살렘 사람들보다 더하다고 말하며 자신이 누리는 모든 것이 곧 자신의 수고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자랑합니다. 이 모든 것이 자신의 수고에 대한 대가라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것이 지나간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 그렇게 수고한 즐거움을 위한 노력과 누림이 모두 헛되고 무익한 것임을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수고하여 모은 막대한 재산과 또 그것을 통해 누릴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누렸지만 거기서 참된 선을 얻을 수는 없었다는 것이죠. 결국 전도자는 이 모든 것의 헛됨을 이야기하며 진정한 지혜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오늘 본문에서 세상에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즐거움에 대하여 교훈하고 있죠. 자신이 수고하여 이루었던 업적들과 누렸던 특권들, 그리고 즐거움들을 열거하며 이 모든 것들이 헛되고 소용이 없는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많은 교훈이 되죠. 소위 물질 만능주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그러한 세상의 가치에서 벗어나 추구해야 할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는 전도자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가는지도 모릅니다. 화려하고 큰 정원은 없지만 마음만 먹으면 더 크고 화려한 정원을 찾아 여행할 수 있죠. 수많은 펜션과 리조트 등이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지어져 그곳에서 자연을 즐기고 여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일을 하는 노비는 없지만 세탁기나 청소기 등의 가전제품들이 우리의 수고를 대신해주고 있죠. 티비와 인터넷을 통해 노래하고 즐거움을 주는 사람들의 모습을 아무 때나 볼 수 있습니다. 좋은 차, 넓은 집, 편안한 가전들, 그리고 시대가 이야기하는 자유연애 등은 당시의 전도자가 추구한 삶의 재현처럼 느껴집니다. 그렇게 보면 인간의 욕망은 예전이나 지금이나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은 전도자의 삶과 다르지 않죠. 보다 나은 삶을 위해 부를 추구합니다. 수많은 노력을 다하죠. 행복한 삶을 위해 현재의 행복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진정한 행복의 본질을 놓치고 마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헛됨에 함몰되어 삶을 낭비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어리석음에 빠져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부유함을 누린다고 진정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을까요? 이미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 그렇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학생 때는 대학을 가면 모든 것이 행복할 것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대학을 가면 어떻습니까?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해 또 전전긍긍하게 되죠. 좋은 직장을 얻으면 어떨까요? 결혼의 문제가 닥쳐옵니다. 결혼하고 나면 더 넓은 집에 살아야 하죠. 더 넓은 집에 살게 되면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그렇게 점점 더 많은 것을 가질 때까지 우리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충분히 많은 것을 가지면 어떨까요? 그렇다면 그것을 잃어버릴까 두려워지겠죠. 그렇게 삶은 괴로움의 연속이 되어버립니다. 만약 이것들 가운데 하나라도 어긋나게 되면 또 어떻게 될까요? 그 삶은 더욱 괴로운 삶이 되어버리겠죠.
괴롭지 않은 삶을 위해 엄청난 수고를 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더 큰 수고를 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수고와 괴로움이 반복되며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니, 이미 알고 있으면서도 우리의 욕망에 계속 속고 있는지도 모르죠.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겠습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현대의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전도자의 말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죠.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헛된 즐거움을 좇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미 경험하고 있으면서도 스스로를 속이며 세상의 부와 쾌락을 위해 우리의 수고를 헛되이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전도자는 그 모든 것을 시험해 보았다고 전제합니다. 시험해 보았더니 모든 것이 헛된 것이었다는 것이죠. 누구보다 지혜가 있다고 자부하는 지혜자가 이미 경험하고 시험한 결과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미 결과가 나온 것을 굳이 따라할 필요가 있을까요? 오늘 전도자의 말은 세상에서의 수고가 필요하지 않으니 아무런 수고도 하지 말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 수고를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 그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수고가 부유함과 편안함, 그리고 세상이 주는 즐거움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을 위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고로 먹을 것을 얻고 누릴 것을 누리되 그것을 주시는 분을 잊지 말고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이 가치 있는 삶이며 진정한 즐거움을 누리는 삶임을 전도자는 오늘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삶을 생각하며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가치와 즐거움은 무엇인지를 묵상하는 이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오늘의 삶이 세상의 즐거움만을 좇아 함몰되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수고가 많은 것을 가지고 윤택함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로 인한 즐거움과 평안을 얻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재물이 화려한 궁전과 정원이 모두 헛된 것이었다는 전도자의 교훈을 마음에 새겨 삶의 참다운 가치를 발견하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